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시월 이일 챔피언스리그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레버쿠젠 대 에이씨밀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버쿠젠은 챔스로 돌아와 나선 첫 경기에서 페예노르트에 승리했다. 독일 국대의 에이스로 성장한 플로리안 비르츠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하며 두 골을 터뜨렸고 보니페이스가 엄청난 피지컬을 앞세워 이선 공격수들에게 기회를 제공했다. 지난 주말 라이벌전에서는 뮌헨 상대로 원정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점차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있다. 이어서 밀란은 챔스 첫 경기에서 리버풀에 패했다. 풀리시치의 골이 나왔지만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했다. 그러나 최근 리그 경기에서 라이벌인 인테르에 승리했고 레체 상대로도 완승했다. 지루의 공백이 느껴진 초반을 지나 점차 강팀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단 기대했던 모라타와 아브라함 등 스트라이커들의 퍼포먼스는 아쉽다. 밀란은 포파나와 레인더스 등이 투볼란치로 나서 홈팀의 중원 공세를 막아내려 할 것이다. 그러나 홈팀은 그리말도와 프림퐁, 탑소바 등 현 시점 최고의 윙백 조합이 있기에 밀란의 측면을 허물 수 있다. 비르츠와 쉬크의 문전앞 마무리도 있을 레버쿠젠이 우세할 것이다. 이번 경기 레버쿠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브라티슬라바 대 맨체스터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슬로반은 챔스 첫 경기에서 셀틱에 패했다. 스트렐레츠와 바르세이안 등 팀을 챔스로 이끈 주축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나와 공격적으로 골을 노렸지만 전력 격차를 극복하긴 어려웠다. 그리고 이번 일정에는 맨시티를 만나기에 연패 가능성이 높다. 그래도 그나마 잘하는 홈 일정이고 상대가 부상자가 있기에 승점 추가를 노린다. 이어서 맨시티는 챔스 우승을 노리고 나선 이번 시즌인데 초반 흐름이 좋지 않다. 리그에서는 무패를 달리고 있지만 챔스 첫 경기에서 인테르와 비겼다. 거기에 부상자가 늘어나고 있다. 데브라이너가 무릎 불편 증세로 빠진 이후 로드리마저 십자인대 파열로 시즌아웃 당했고 뉴캐슬전에서는 홀란드의 부상도 있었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는 핵심 삼 인 없이 나서야 한다. 사비우와 포든, 도쿠와 그릴리쉬의 공격진을 가동해야 하고 코바치치가 중원에 나설 것이다. 홀란드와 데브라이너, 로드리가 동시에 빠지는 전력 누수가 큰 맨시티지만 사비우와 베르나르드 실바가 충분히 제로톱으로 나와 슬로반 수비를 공략할 수 있다. 전력의 우위를 확실하게 보여줄 맨시티가 압도적일 것이다. 이번 경기 맨체스터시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인테르 대 츠르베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테르는 점차 반격의 기여를 올리고 있다. 밀라노 더비에서 라이벌인 밀란에 패하며 주춤하긴 했지만 리그 선두권 팀인 우디네세를 원정에서 잡았고 맨시티 상대로도 챔스 원정 승점을 따냈다. 튀랑과 타레미, 라우타로의 공격진이 기회를 확실하게 골로 연결 중이고 지엘린스키와 바렐라, 미키타리안의 중원은 어느 팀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다. 이어서 츠르베나는 챔스 첫 경기에서 벤피카에 패했다. 교체로 들어온 말손의 골이 나왔지만 팀을 챔스로 이끈 황인범의 이적 공백이 커 보였다. 크루니치와 실라스 등이 중원에 나왔는데 전진 패스 성공률이 떨어졌고 올라인카의 마무리도 아쉬웠다. 이 경기는 패하지 않는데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츠르베나는 최전방에 나설 올라인카를 제외한 선수들이 쉽게 하프라인을 넘지 않는 수비적인 운영을 할 것이다. 그러나 바렐라와 지엘린스키가 중원의 라인을 올리며 공격 상황에 가담할 것이고 라우라토와 다르미안, 둠프리스 등이 측면을 돌파로 넘어설 인테르를 막아내기 어렵다. 이번 경기 인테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도르트문트 대 셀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르트문트는 슈투트 원정에서 패하며 무패가 끝났다. 그러나 챔스 첫 경기 원정 대승에 성공했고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 보훔을 완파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엠레찬과 그로스 등 당장 독일 국대 중원 조합으로 나서도 이상하지 않을 위력적인 미드필더진이 있고 브란트가 공격을 잘 이끌고 있다. 기라시의 마무리도 살아났기에 챔스 연승에 도전한다. 이어서 셀틱은 스코틀랜드 최강팀인데 첫 경기에서 슬로반에 완승했다. 하타테와 후루하시, 마에다 등 일본 대표팀 트리오가 선발 출전했는데 두 명의 공격수가 골을 터뜨렸고 교체로 들어온 아담 이다는 다시 한번 골맛을 봤다. 양현준과 경쟁에서 승리한 이다인데 팀 전력에 확실한 플러스가 되고 있다. 셀틱은 다른 유럽 강팀들을 만나도 화력으로는 밀리지 않고 승부할 수 있다. 그러나 원정에서 지난 시즌 챔스 준우승팀을 만나는 건 힘든 일정이다. 기라시가 최전방에 나서 셀틱 수비에 부담을 줄 것이고 아데예미와 바이노기튼이 측면을 공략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도르트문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바르셀로나 대 영보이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바르샤는 챔스 첫 경기에서 모나코에 패했다. 야말의 골이 나왔지만 가르시아의 퇴장으로 인해 생긴 수적 열세가 컸다. 그리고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는 오사수나의 네 골을 허용하며 패했다. 하피냐와 야말, 발데 등을 교체로 투입하며 로테이션을 가동한 대가가 컸다. 때문에 이 경기를 승리하며 분위기를 전환해야 한다. 레반도프스키와 하피냐, 야말의 삼각편대가 정상적으로 가동될 것이다. 이어서 영보이스는 홈에서 빌라에 완패했다. 지난 시즌 팀을 이끌었던 선수들이 대거 팀을 떠난 여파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다. 콜레이와 몬테이로 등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공격을 이끌지만 마무리가 아쉽고 니아세의 중원 존재감도 미비하다. 이 경기는 텐백으로 나설 가능성을 봐야 한다. 영보이스는 스위스 최강으로 평가되던 시기의 전력 구성이 아니다. 이탱이 있긴 하지만 바르샤 상대로 원정에서 변수를 만들지 못할 것이다. 페드리와 카사도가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를 지배할 것이고 레반도프스키가 해결할 바르샤가 우세할 것이다. 이번 경기 바르셀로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아스날 대 파리생제르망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스날은 아탈란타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고 홈경기에 나선다. 시즌 초반 외데고르의 이탈이 있는 등 전력 누수가 큰데 리그 무패를 기록해 출발이 준수하다. 사카와 마티넬리, 제수스와 하베르츠 등이 활발한 움직임으로 기회를 만들고 있고 마갈량이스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중앙수비다. 라이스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하기에 여러 대회의 우승을 노리고 있다. 이어서 파리는 직전 경기에서 지로나 상대로 고전 끝에 승리했다. 상대의 텐백을 넘어서지 못하고 홈에서 무승부에 그치나 했지만 자책골을 종료 직전 유도했다. 그리고 리그에서도 랭스전 무승부를 제외하면 전승을 기록하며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음바페의 공백이 느껴지지 않는데 자이르 에메리와 바르콜라, 이강인 등 젊은 재능들이 잘해주고 있다. 파리는 네베스와 파비안 루이스의 중원을 내린 수비적 운영으로 실점하지 않으려 할 것이다. 바르콜라와 덤벨레 등 역습 마무리가 좋은 선수들도 있다. 그러나 사카와 제수스가 최전방에 나서 파초가 이끌 원정팀 수비 뒷공간을 넘어설 것이고 라이스의 중원 장악이 있을 아스날 상대로 원정 승점을 따내지 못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아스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